안녕하세요, 뿜지입니다. 어우, 살 떨린다. 오늘의 주제는 물속에서 벽차고 출발하기. 물속에서 출발하는 스타트 동작은 기본적인 동작이지만서도 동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 중요한 이유 첫 번째, 빠밤, 좀 불편하잖아요. 그죠? 그 레인 잡고 출발하거나 또는 그냥 제자리에서 점프 뛰어서 출발하시거나 엄청 불편하잖아요. 두 번째, 속도. 첫 출발을 하는 동작에서부터 허리가 꺾이거나 몸의 중심이 흔들리게 되면요, 물속에서 저항을 많이 받게 됩니다. 그래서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속도보다 더 줄어서 스타트를 끊게 되겠죠? 세 번째, 부상. 특히 출발하실 때 허리가 많이 꺾이거나 바닥 쪽을 향해 꽂혀서 이렇게 막 들어가시는 분들 계세요. 그러다 보면 몸의 중심이죠. 허리 쪽에 부담이 많이 가게 되면서 부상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편한 발 한쪽을 벽에 대주세요. 우리는 이제 이 지점에서 출발할 겁니다. 이번에는 양 손바닥을 하늘 방향으로 두신 다음 바닥 쪽에서부터 위쪽으로 힘차게 당겨 올려보세요. 몸을 가라앉히기 위해 할 동작입니다. 마지막은요, 가볍게 점프를 뛰어서 아까 위치에 있던 발 옆에 반대발을 대어줄 겁니다. 이 세 가지 동작을 연습하셨다면 이젠 이어서 해볼까요? 가볍게 점프를 해서 반대발도 방금 놓아준 발 옆에 대줄 건데요. 그냥 점프를 하게 되면 몸이 수면 위로 떠버리겠죠? 그러니 동시에 팔로 물을 잡아당겨서 몸을 낮춰줍니다. 그리고 출발! 영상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멋진 스타트 기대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